자, 반갑습니다. 테조스코인 홀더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계속되는 횡보 움직임만 보이고 있던 이테조스코인이 지금 어제부터 단 하루 만에 무려 80%가 넘는 상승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분명 지난 영상에서 테조스코인 체력 매집 타이밍과 그리고 목표 가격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렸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손실이 무서워가지고 이 고점에서 떨어져 나가고들 계십니다. 하지만 변형적인 분명한 체력들의 개미털기후 폭등시키기 위한 세팅값이고 저에게 연락 남겨주신 분들은 만편히 매도 걸어두시고서 잠청하셨습니다 지금 테조스코인 체력들이 급등시키는한번더 급락을 보일 예정인데 하지만 또다시 밑에서 최고가를 돌파해서 어마어마한 폭등 나온다는 계획을 제가 실했습니다 한마디로 한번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는 건데 걱정하지 마시고 제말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세력이 코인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시죠? 올릴 때는 혼자 몰래 끌어올렸다가 팔 때는 개미들한테 떠넘기듯 내리찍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장과 세력들 사이에서 수익 내기 위해 딱두 가지만 알면 되는데 바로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과 최종 목표가 도대체 얼마까지 올라가느냐입니다. 이번 테조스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 하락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이 꾸준히 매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확보한 지갑 분석 자료에 따르면 현재 실시간으로도 세력 매수 물량 흡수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러분들 소익볼수 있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청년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번에 워린 버펫 제자가 추천했던 민코인 바로 그 코인이 단 이틀 만에 무려 이만큼이나 급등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미민이 어쩌냐 하던 사람들은 전부 뒤늦게 쳐다봤고 정말 이걸 알고 미리 들어간 분들은 소액으로 수천만 원 수익까지 낸 사례가 속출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제자가 다시 한번 새로운 코인을 추천했는데 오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가장 먼저 힌트를 드릴게요. 이 코인 이미 업비트의 상장이 완료된 코인입니다. 이미 신규 상장이나 김치 코인이 아니고 해외 대형... 제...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매수가와 매도 목표가는 그 원앤버핏 제자가 직접 밝힌 수익 시나리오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이 트레이더는 작년에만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을 했고 그야말로 전설의 기원이다 라고 할수 있는 존재인데요. 이 트레이더는 심지어 트럼프 코인 상장 전에 미리 매수를 해가지고 이틀 만에 트럼프 코인으로 가장 많은 수익을 냈던 인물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또다시 이번이 올해 마지막 대박기에다 이렇게 강하게 말한 코인이 바로 이 코인인데 실제로 지난번 저를 믿고 지난번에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 매수하신 분들도 아시 지만 실제로 단 하루만에 기록적인 상승이 나온 거 기억하시죠? 이것도 무려 이 트레이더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워린 버핏 제자가 추천하는 코인은 올해 안쪽으로 코인 역사상 기록적인 수익을 기록할 수 있는 역사상 기록적인 상승을 한다라고 말한 코인이라는 겁니다. 저도 지금 월급 일부를 매달 매수할 정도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미 해외 대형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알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인 010 2 7 8 5의 코인 부자 5294번으로 부자라고 단두 글자만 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정보 공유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릴 정보는 딱세 가지인데 이 워렌 버핏 제자가 추천한 코인의 실명과 정확한 세력 매집 종료 시점이죠. 즉 폭등 시작 시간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 쉽게 말해 얼마에 매도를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입절을 해야 할지 이 모든 정보를 딱 5분 안쪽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냥 지정가 매도만 걸어두시면은 잠깐 자고 일어났는데도 수익이 벌려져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나와 있는 번호인 010-2785의 코인부자 5294번으로 단두 글자 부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이 코인에 대한 정확한 정보 그리고 입절 타이밍 그리고 목표가 도달 후 다시 매수 타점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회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끝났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진짜 부자들은 지금 같은 장에서 돈을 벌어가요 그 비밀은 정보 하나에 달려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워렌버핏 제자가 추천한 이 코인 저도 진짜 방금 10억 수익으로 갈아탄 진짜 기회입니다 지금이 바로 여러분 기회를 바꿀 마지막 타이밍이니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테조스코인 차트를 보시면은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정확히 보이시죠? 이미 이전에 테조스코인 폭등시켰던 가격대 최고가에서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세력들이 본격적인 상승 작전에 돌입을 했다라는 신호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들 실시간으로 매집 중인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은 테조스코인 같은 경우에 이번 1차 상승 끝나고 의도적으로 하락을 주어서 개미들의 물량을 싹다턴 다음에 그 물량 그대로 세력들이 흡수할 예정입니다. 그 이후 2차 급등에서는 테조스 코인 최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세력들이 흡수해 왔던 개미들의 물량 그대로 상승 전환 즉 세력 폭등이 예고가 되어 있다고 볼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테조스 코인 초 고가에 물리셨던 분들이나 심지어 이번에 새롭게 진입하시려는 분들까지도 모두 수익을 낼수 있는 마지막 찬스라는 건데, 왜냐면은 세력들의 비밀 정보를 모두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테조스 코인으로 수익 내시려면 딱두 가지 정보만 명심하시면은 되세요. 해당 코인 세력들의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할 날짜와 시간, 그리고 이 폭등이 도달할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까지 이세 가지만 있으면은 고점 물리 든 신규 진입이든 모두가 지금껏 보지 못한 수익을 볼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지금 사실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사람들은 매일 손절하고 급등코인 따라가다가 손실만 커지죠 근데 지금 이 정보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다릅니다 확정된 세력 시나리오 기반 한마디로 다 반지라는 건데 그래서 이 정보 여러분께 안전하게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위 화면에 보이는 번호인 0102785의 코인부자 5294 번호로 목표라고 연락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보가 외부로 세워나가면은 세력들이 작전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이 가장 안전하고 빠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안전하게 직접적으로 문자로 연락 하나 남겨주시면은 여러분께 3분 안쪽으로 해당 코인 세력의 작전 정보를 바로 전달해 드릴게요. 정리하겠습니다. 세력 매집 타이밍 그리고 본격 상승 시점과 목표가 도달 후입절 타이밍까지 바로 모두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걸 보는 여러분은 이미 선택받은 분들입니다. 늦게 보내시면 제가 연락 못 보일 수도 있고 스팸으로 걸러질 수도 있으니까 바로 위에 보이는 번호로 목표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고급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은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세력의 움직임을 읽고 진짜 진짜 수익 낼수 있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감사합니다.